BNI 코리아 팟캐스트 16회 BNI로 사업을 키우는 비결-하나씩 잘하기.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리퍼럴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신촌고려한의원 박우희 원장입니다. 오늘도 비즈니스 협업을 위해 열심히 뛰고 계시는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깔아지셨지?
분위기 좀 잡아보려고.
아, 그래요?
<laughs> 분위기 안 잡히네.
아, <laughs> 네. 제가 오늘 제목이 하나씩 잘하기, 영어로는 Power of One인데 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죠.
Power of Love는 알겠는데 Power of One은 뭔가요?
네. 네, 이게 <laughs> 여담을 말씀드리면 우리 박우희 원장님께서 내용을 잘 알고 이거를 팟캐스트를 하시면은 리액션이 엄청나게 영혼이 빠지는 리액션이 나와가지고 내용을 안 가르쳐 줍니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알면 너무 티가 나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Power of One이라는 거는요, BNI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BNI 멤버이신 컬린 호너라는 10년차 멤버예요.
네.
이분이 아이반 마이즈너 박사님한테 이걸 설명드렸더니 마이즈너 박사님이 이거 너무 좋다고 소개해달라고 해서 팟캐스트에 나왔는데요.
아.
517회 마이즈너 박사님 팟캐스트의 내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보통 프로 선수들, 우리가 BNI가 비즈니스 네트워킹이라는 팀 스포츠라는 프로 구단, 프로 선수다라고 얘기하는데 프로 선수들 훈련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네. 매일 훈련하지 않을까요?
예, 매일 훈련하면서 예를 들어서 운동장 달리기 20바퀴, 다음에 어디 헬스클럽 가가지고 드는 거 몇 개 이런 거 하잖아요.
네, 기본. 네네네네. 네네.
다 숫자를 정해놓고 해요. 그냥 기분 나는 대로, 나 이거 한 20개만 할까? 오늘은 20개, 내일은 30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해놓고 목표를 정해놓고 그만큼을 한단 말이죠.
네네.
그래서 BNI도 이게 우리가 BNI 활동하는 게 친목으로 와서 하는 게 아니라 리퍼럴 마케팅의 자기의 채널, 플랫폼, 고객을 소개받는 이 채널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뭔가 협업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매주 내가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하는 건데 프로 수준에서 하기 위해서는 이런 거 한 가지씩만 해야 된다라는 걸 제안하는 게 있습니다.
네.
뭐냐면 일주일에 교육 1회,
일주일에 교육 1회?
예, 그러니까 몇 시간짜리 교육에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팟캐스트라든가 아니면은 미팅에서 하는 3분에서 5분짜리 교육, 네트워킹 교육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그런 거를 주의 깊게 듣는다.
아, 네.
그런 거. 다음에 챕터 미팅을 일주일에 1회 간다.
챕터 미팅 일주일에 1회 안 가면 결석이지 않아요?
그니까요. 결석하지 말라는 얘기죠.
아, 네.
그리고 원투원을 일주일에 적어도 1회.
네. 원투원 1회.
다음에 referral을 적어도 일주일에 1개.
한 개?
예.
우리는 2개 얘기하는데.
적어도 최소한.
최소 한 개. 네.
다음에 visitor를 한 달에 적어도 1명.
한 명. 네.
네. 그게 Power of One입니다. 이 5가지.
아.
교육 한 1회, 다음에 챕터 미팅 1회, 원투원 1회, referral 1개.
아. 네.
그 일주일에 그거 하나씩 한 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프로 선수로서 이거 하고 visitor는 한 달에 1명.
네네. Visitor는 한 달에 한 명.
네. 이런 걸 루틴이라고 하는데, 이 루틴을 예를 들어서 뭔가 내가 마케팅을 열심히 해야지 내지는 아니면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되게 막연한 목표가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행동 레벨에서 목표를 잡은 거죠. 그래서 이 5가지만 열심히 성실하게 해도 member traffic light green 가고요.
구체적으로.
다음에 2년 안에 여러분이 비즈니스 네트워킹 프로가 돼서 자기 사업을 키우는데 확실히 BNI가 한 축이 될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게 다예요.
아, 그래요?
예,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읽으시면 좋을 책을 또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뭐냐면 One Thing이라는 책입니다. One Thing.
아, 그 책 너무 좋았어요.
네네네네.
짱.
그쵸.
네.
사업가들이 사실은 아이디어가 많아서 막 이거하고 저거하고 벌려놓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한 가지에 집중해서 하면은 그게 제일 효과적이다라는 얘기인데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맞아요. 네.
이걸 적용한 게 Power of One이다.
그렇군요.
네.
아, 네. 아, 우리의 BNI 시스템의 핵심인데, 아, 이거였군요.
네.
이것만 잘하면 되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일주일에 해야 될 거 하나씩.
네, 교육 1회, 다음에 챕터 미팅 빠지지 않고 1회, 원투원 1회, 다음에 referral 1개, 다음에 visitor 한 달에 1명.
아, 한 달에 한 번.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BNI 팟캐스트 5번 들으면 교육 1점 아시나요?
이거 교육 확인증에 써서 올리시면 교육 점수 1점입니다. 네, 이 팟캐스트를 듣는 것도 Power of One의 하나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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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쵸?
이게 어떤 분들은 아, 그러면 이거 거짓말해가지고 들었다고 하고 5개 하고 제출하면 어떻게 하나요?
<laughs> 양심에 맡겨야죠.
그런 얘기 하는데 저희는 멤버들을 믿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신뢰에 바탕한 조직이기 때문에 우리 멤버들이 안 듣고 이렇게 하고 그럴 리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네네.
혹시나 뭐 그런 데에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 멤버를 오래 가지 못할 거예요. 네.
네, 그럴 거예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박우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BNI 코리아 팟캐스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